이거 봐라.
시원해요.
끊임없는
잠깐만요.
본질은 한결같지.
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.
와, 힘내볼까? 시간이 얼마나 더? 우와! 죄송해요. 깔끔해야 해요.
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바로 갈게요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와, 힘내볼까? 망치지 않길. 시간이 얼마나 남... 우와! 죄송해요. 깔끔해야 해요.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. 일심동기.
흔들리지 마. 숨바꼭질하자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바로 갈게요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<laughs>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 본질은 한결같지.
와, 힘내볼까? 일을 시작해보자. 깔끔해야 해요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
시작하지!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 망치지 않길. 바로 갈게요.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죠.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. 일심동기.
시간이 얼마나 남았어? 우와! 죄송해요.
닭을 저버리다니.